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단단쌤입니다. 오늘은 아주 유용한 일상회화 표현 5문장을 제가 준비했는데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절대 당황하지 말아야 해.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먼저 영어로 하면요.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panic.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panic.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Most importantly. Important는 중요한인데요. Importantly, ly가 붙으면 부사가 되지요. 그래서 직역하면요. 가장 중요하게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의역을 해서 most importantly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꼭 주어처럼 해석합니다. 사실은 부사입니다. Panic. Panic은 당황하다 뜻이죠. Panic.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하게도 이 말인데 우리가 의역을 해서 주어식으로 한다고 그랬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you should never fail. 자, 이 문장의 주어는 you입니다. 당신이 should는 뭐 해야 한다는데 never가 있으니까 결코 뭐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당신은 결코 당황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이니까 우리가 의역을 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절대 당황하지 말아야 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영어로 뭐라고 그랬죠? Most importantly. Most importantly. 꼭 기억하세요. 자주 쓰입니다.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절대 그녀를 만나지 말아야 해. 자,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meet her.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meet her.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panic. 원어민 발음 3번 따라 하세요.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panic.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panic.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panic.
나는 너가 그에게 강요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 자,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먼저 영어로 하면요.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Want A to 동사 원형. Want A to 동사 원형. 여기서 A가 목적어인데요. 주로 사람이죠. A가 뭐 하기를 원하다 뜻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Compel. Compel은 강요하다 뜻인데요. Compel이라는 동사도 주로 compel A to 동사 원형, A가 목적어죠. Compel A to 동사 원형, A가 to 이하 하도록 강요하다라는 뜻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직역하면요. I don't want, 나는 원하지 않아. You to compel him, 너가 그를 강요하는 것. 그래서 의역하니까 나는 너가 그에게 강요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 이렇게 되겠죠. Compel이 뭐라고 그랬죠? 강요하다. 그런데 compel A to 동사 원형, A가 to 이하 하도록 강요하다 그랬죠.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나는 너가 그에게 영어를 공부하도록 강요하는 것 원하지 않아. 이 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나는 너가 그에게 영어를 공부하도록 강요하는 걸 원하지 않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일단 I don't want로 시작해야 되겠죠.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to study English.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to study English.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당신은 그를 어디로 보내려고 했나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먼저 영어로 하면요. Where did you intend him to go? Where did you intend him to go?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Intend A to 동사 원형, intend A to 동사 원형. A가 목적어인데 주로 사람이죠. Intend란 단어는 원래 의도하다 뜻인데 A가 to 이하 하도록 의도하다 이 말이니까 의역해서 A가 to 이하 하도록 시킬 작정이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Where did you intend him to go? 자, where는 의문부사니까 문장 제일 앞에 무조건 와야 되죠. 그리고 이 문장의 주어는 you가 됩니다. 당신은 그를 어디로 가도록 시킬 작정이었나요? 이 말이니까 의역을 해서 당신은 그를 어디로 보내려고 했나요? 이렇게 됩니다. Intend가 일반 동사지요. 일반 동사의 의문문이니까 조동사 do가 필요한데 시제가 과거니까 did를 넣는 겁니다. Intend A to 동사 원형 뭐라 그랬죠? A가 뭐 하도록 시킬 작정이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Where did you intend him to go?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Where did you intend him to go? Where did you intend him to go? Where did you intend him to go?
그는 항의해 봐야 소용없다는 것을 알았다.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 순으로 나타내면요. 일단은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죠. 그는 알았다. 그 다음에 항의해봐야 소용없다는 것을, 이게 목적어죠. 목적어를 뒤에다 넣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영어로 하면요. He knew it was useless to protest. He knew it was useless to protest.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을 보세요. 단어입니다. Useless. Useless는 쓸모없는 뜻이죠. Useful은 유용한 뜻이고 서로 반대되는 말입니다. Useful, U-S-E-F-U-L. Protest. Protest는 항의하다 뜻이죠. 항의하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을 직역하면요. He knew.
Knew는 know, K-N-O-W의 과거입니다. 그는 알았습니다. 알았습니다 했으니까 무엇을 하는 말이 나와야 되겠죠. 원래 knew 다음에 접속사 that이 있어야 됩니다. 접속사 that 뒤에는 항상 완전한 문장이 온다고 그랬죠. It was useless to protest. 여기서 it은 가주어고 to protest, to 부정사가 바로 진주어가 되는데요. 그것은 useless, 소용없다. 그게 뭐냐 하면 바로 항의하는 것이죠. 항의하는 것이 소용없다는 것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it was useless to protest 이 문장이 바로 동사 knew의 목적어가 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이런 문장도 있어요. 그래서 의역하면요. 그는 항의해 봐야 소용없다는 것을 알았다가 되는 것입니다. 쓸모없는 영어로 뭐라 그랬죠? Useless. 유용하는 useful. Useful입니다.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He knew it was useless to protest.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 하세요.
He knew it was useless to protest. He knew it was useless to protest. He knew it was useless to protest.
그녀는 그들의 따뜻한 환영에 감동받았다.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먼저 영어로 하면요. She was touched by their warm welcome. She was touched by their warm welcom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자막을 보세요. Be touched by 아주 중요한데요. 터치라는 단어는 원래 만지다 뜻으로 잘 쓰이지요. 그런데 누구를 감동시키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그런데 be touched by 수동태가 되니까 무엇에 감동받다가 되는 것입니다. Be touched by, 다른 말로 be moved by, be moved by 해도 됩니다. Moved, M-O-V-E-D죠. 같은 의미입니다. Warm welcome. Warm은 따뜻한이고 welcome 환영이니까 따뜻한 환영을 warm welcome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주어진 문장을 직역하면요. She was touched. 그녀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뭐에 의해서? By their warm welcome. 그들의 따뜻한 환영에 의해서. 이렇게 되니까 의역을 하면 그녀는 그들의 따뜻한 환영에 감동받았다가 되는 것입니다.
뭐에 감동받다 뭐라고 그랬죠? Be touched by. Be touched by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응용 표현입니다. 그녀는 그들의 도움에 감동을 받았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그녀는 그들의 도움에 감동을 받았다. She was touched by their help. She was touched by their help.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주어진 영어 표현 She was touched by their warm welcome. 원어민 발음 세 번 따라하세요.
She was touched by their warm welcome. She was touched by their warm welcome. She was touched by their warm welcome.
복습 시간입니다. 우리말을 듣고 영어로 말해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절대 당황하지 말아야 해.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panic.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panic. Most importantly, you should never panic.
나는 너가 그에게 강요하는 것을 원하지 않아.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I don't want you to compel him.
당신은 그를 어디로 보내려고 했나요?
Where did you intend him to go? Where did you intend him to go? Where did you intend him to go?
그는 항의해봐야 소용없다는 것을 알았다.
He knew it was useless to protest. He knew it was useless to protest. He knew it was useless to protest.
그녀는 그들의 따뜻한 환영에 감동받았다.
She was touched by their warm welcome. She was touched by their warm welcome. She was touched by their warm welcome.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